장구 잘 치는 방법 1탄 짜잔! 네, 장구장단 총 8가지 중에 오늘 1탄 1번 장단 말씀드리겠습니다. 궁 먼저 가볼까요? 네, 쿵 닫다 쿵 닫다 쿵 닫다 쿵 따. 네, 이 장단을 쳐볼 텐데요. 우선 궁채 잡는 방법, 위에 한 5cm 정도 띄워놓고 엄지 검지로 잡는다. 새끼손가락 첫마디에 끼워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열채 가볼까요? 열채는 2cm 정도 띄워놓으시고, 예, 마디 제일 끝에 엄지검지로 살짝 눌러주시고 나머지 손가락 계란 잡듯이 살짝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준비가 되신 것 같아요. 그럼 예, 궁채 치는 방법. 궁채는 치기 전에 반드시 올려서 튕겨줘라. 이 궁채 이것을 공이라고 생각하시고 올리고 치고 올리고 치고 올리고 치고 올리고. 한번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1, 2, 3, 4. 하나, 둘, 셋, 넷. 1, 2, 3, 4. 예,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른손 열채도 마찬가지로 궁에 연습을, 궁에 칠 준비를 하시고 다에 열어주겠습니다. 다, 다, 다. 네, 다시 한번 궁, 다에 열어준다. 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열채는 맨 위에 요 윗부분을 틱이라고 그러는데 다다는 여기 틱 부분으로 쳐볼게요. 틱 부분으로. 그래서 제가 한번 열채 한번 해보겠습니다. 쿵, 닫다, 쿵, 닫다, 쿵, 쿵. 마지막 따는 이 변죽 안테를 쳐서 딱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틱으로 칠 땐 다, 태를 칠 때는 따로 그렇게 구분을 져서 하시면 정말 듣기 좋은 1번 장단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쳐보겠습니다. 쿵 닫다 쿵 닫다 쿵 닫다 쿵. 한 번 더. 쿵 닫다 쿵 닫다 쿵 닫다 쿵. 좀 빨리 쳐보면 쿵 닫다 쿵 닫다. 더 빨리 쿵 닫다. 네, 이렇게. 그러면 네, 오늘 1탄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2탄에서 다시 만나요. 짜잔!